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는 오.
우, 나예요.
아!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초등부에서 오우나를 하게 됐는데요. 자기 한번 소개해 줄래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치킨을 사랑하는 화정초등학교 육 학년 양효준입니다.
와!
안녕하세요. 저는 축구를 사랑하는 북일초 육 학년 정지우입니다.
와! 네, 오늘 이렇게 효준이와 지우와 오우나를 하게 됐는데요. 오늘 한번 재미있고
행복하고 신나는
오우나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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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이상교라고 합니다. 오늘 두 명의 친구랑 함께 재밌게 놀아보려고 해요. 자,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!
저저, 저, 저.
안 돼! 십일, 십,
그렇게 쓰러지셔선 안 됩니다. 일어나세요.
삼, 일어나! 고! 갑니다. 슛! 어, 통과! 공 완전 뒤로! 어, 통과! 통과! 두 바퀴! 아니, 바퀴, 아니, 아니, 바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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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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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 단계 준비해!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, 일 단계.
안 돼요.
빨리 준비해, 빨리 준비해.
야, 뭐해?
슛, 야, 야. 그렇지!
안 해요, 안 해요.
안 돼, 물 빨리 해야 돼. 됐어, 됐어. 자, 물 단계. 자, 자, 자. 자, 이 단계. 신발! 기름!
No.
자야, 물 먹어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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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야, 대결하지 말라고.
자, 자, 신발, 신발, 침착하게. 슛! 통과, 통과. 자, 공, 공 뒤로, 공 뒤로. 슛, 슛, 슛. 아이, 좋아, 딱 좋아. 다시, 또 다시. 그렇지.
No.
공, 아, 일반 물 먹어, 물. 물, 물. 옳지, 좋아. 신발, 신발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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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와. 그만해. 코끼리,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슛, 슛.
좋은 날씨에 너무 재밌게 땀 흘리면서 해본 것 같아요. 친구들 소감 조금씩만 들어보겠습니다.
옷이 다 젖었는데요. 어, 재밌었어요.
저도 마스크가 다 젖었긴 한데 재밌었습니다.
너무 신나게 땀 흘리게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. 우리 구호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할게요.
지금 우!
오!
나!
예! 아!
지우가 대표기도 하고 야외에서 이렇게 오랜만에 나와서 약간 좀 지금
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하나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지금까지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시간 이후에도 재미있게 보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아멘.
아멘.
먹방. 음! 이렇게 마, 맛있게 만드시는 비결이 뭔가요?
비결이랄 건 없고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, 너희들하고 함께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음! 저는 장갑 봐.
아이고 아이고.
우와.
우와.
제 방은 제가 잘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저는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
와, 우리 지호는 설거지를 하겠대요. 우리 집사님 보고 계시나요? 선생님, 그럴 땐 선생님.
우와.
우와.
와. 좋아요. 우와. 이제 한번 갖고 놀래요. 나도 나도 나.
네네네네.
어, 어, 뭐 땅에 붙었잖아.
아니, 나와, 나와.
발로 밟아.
치워, 치워.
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결정되는 거예요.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. 기도하면서 하나님, 오늘은 친구랑 이런 부분 싸워서 어려웠어요. 하나님, 이 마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낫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드릴 때 내 마음 가운데 누구로 가득 차는 거야? 하나님.
엄마, 아빠, 제가 많이 많이 도와줄 테니까 항상 건강하시고 사랑해요. 지호야, 어, 어 사랑해.
엄마, 아빠 건강하시고 사랑해요. 이거 양형 사랑한다.
앉아가지고 오른쪽으로 살살 돌리더라고요.
굉장히 짭조름하고 근본 소세지 맛입니다.
그냥 꿀맛이에요, 꿀맛.
돌리면 불이 붙어요.
잘하고 있는 거 맞죠?
어, 잘하고 있어요.
좋은 곳에서 전도사님과 함께 노니까 굉장히 행복합니다. 님, 어, 이런 곳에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전도사님 이렇게 좋은 곳에 데려다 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일 년 한동안 어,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.
와.